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은 포르자호라이즌 34 시즌 시리즈 보상 차량인 Hyundai N VISION 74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은 지금 게임을 접속하시면은 메인 타이틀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적은 처음이라 가지고 뭔가 감회가 새롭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N 비전 74는 그 게임상에서 트랙토이로 분류가 되고요. 출력은 680, 토크는 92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좀 더 자세한 제원을 살펴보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180마력에 900의 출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800V의 충전 전압을 사용하는 62.4kW의 배터리팩, 2.1kg의 수소 저장 탱크 2개를 가지고 있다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수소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이 차량은 실제로도 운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게임상에서 보면은 요 비전 74 같은 경우 현재 시리즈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페스티벌에서 지금 총 여기 80점을 획득을 하면은 22년 비전 74를 획득할 수 있고요. 오늘 일요일, 토요일 기준 해가지고, 일요일 기준 해가지고 토요일까지 11 챌린지를 다 완료하시면은, 모든 미션을 다 완료하시면은 80점이 도달하셔가지고 해당 차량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좀 더 디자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을 살펴보면은 앞에부터 살펴볼게요. 앞에는 여기 현대마크 그려져 있고 여기 N라인 로고가 조그맣게 붙어 있고요. 앞에 우측 하단에 74라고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면을 살펴보면 여기 밑에 여기에 N라인 붙어 있고 여기 N라인이 여기 적재적지 붙어 있습니다. 이번에 차량도 예전보다 좀 덜하긴 하지만 이렇게 있고 우측면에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N이 붙어 있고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여기 바퀴, 앞바퀴랑 뒷바퀴 안에 로고가 다르게 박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현대마크, 앞바퀴에는 현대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바퀴에는 N로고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뚜껑을 한번 열어보면은 뚜껑을 한번 볼게요. 뚜껑에서는 여기 hydrogen이라는 수소, 아마 수소 엔진이겠죠. 수소를 전기로 바꿔주는 엔진인 것 같은데 그 전기로 쓰는 그 엔진이 여기 적당하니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엔진은 잘 몰라가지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면은 여기에 윙이 있는데 윙에도 약간 현대마크가 좀 그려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마크 좀 자세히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현대마크 그려져 있고 여기 74라고 숫자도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뚜껑 열어볼까요? 여기 뒤에를 열어보면은 여기 아까 설명했던 아마 수소 탱크가 아마 이게 두 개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추측되는 게. 그래서 여기 살짝 보이는데 여기 뒤쪽에 있는 수소 탱크 두 개. 요거에 아마 탱크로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수소를 저장해가지고 이 수소가 이제 전기로 바뀌면서 출력이 나오는 수소 하이브리드 차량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운전석 안에 한번 탑승해 볼게요. 운전석으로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문은 쉽게 딱 열려주고요. 운전석을 탑승하면은 약간 심플합니다. 여기 내부는 좀 심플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우측 조수석 앞에 현대마크 적혀 있는 거 있고, 여기 가운데는 에어컨 같은데 에어컨이 약간 클래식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분위기를 느끼고 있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시동 거는 버튼이 여기 있고, 여기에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있는 것 같아요. 뭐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조그맣게 있고, 그리고 옆에 바람 나오는 통풍구, 에어컨 조절이 이렇게 심플하게 지금 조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여기 N 마크 그대로 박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 버튼이 여러 개가 있는데 아마 이걸로 아마 기어는 아니더라도 약간 뭔가 조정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일반 차량과 동일한 것 같고요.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을 걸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대충 로고 info는 inform me 이렇게 나와 있고, 뭐 딱히 여기 온도계가 여기서 나오네요. 온도가 여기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 그리고 여기 아마 에어컨 풍량 그런 걸 이걸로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아마 인테리어 내부 확인이 되는 것 같고, 나머지는 딱히 크게 그건 없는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이 앞에 있는 게 A 필러라고 하나? 하여튼 이게 그게 딱 박혀 있어가지고 시야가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요거는. 그러면은 바로 이어가지고 도로주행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차량을 일단 고속도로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올렸을 때 딱 봐도 이쁘게 나왔고, 여기 뒤에 보시면 테일 라이트가 있죠. 여기 뒤에 빨간불 나오는 거 보면은 불이 여기랑 여기, 여기, 여기 총 5군데, 위에 4군데랑 5군데 여기 밑에까지 같이 브레이크 잡았을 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살펴보면은 옆에 사이드 미러가 엄청 조그맣게 있는 거가 좀 확인이 됩니다. 엄청 좀 보통 일반적인 차량보다 좀 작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내부를 이렇게 바꿨을 때 여기 보면은 이게 계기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계기판이 있는데 좌측 상단에는 요거 온도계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여기에는 속도, 그리고 여기에는 그 엔진 플로우, 어디서 그 에너지가 들어온 에너지 플로우, 어디서 에너지가 공급이 되는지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짝 주행을 해봤는데 올라가는 속도가 딱 전기차가 올라가는 그 정도의 소리가 나는 것 같고요. 한번 제로백부터 한번 가볼까요? 이제 제로백 대충 재는 제로백을 한번 가볼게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1, 2, 3, 4, 5. 한 5초, 4초에서 5초 정도 걸리는 느낌이 들고요. 제로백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정도 속도가 있고 한번 쭉 끝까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이게 딱 모터 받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소리가 쭉쭉 나는 것 같고, 하면서 지금 동시에 여기 속도가 올라가면서 약간 출력이 올라간다는 느낌의 엔진 소음, 엔진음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일반적인 그 기름 쓰는 차량과 다르게 다 좀 조용한 느낌의 전기차로 확인이 되고요. 지금 깡통 차량 기준으로 최고 속도는 한 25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 250 정도가 거의 한 최고 속도로 확인이 되고요. 여기서 좀 보면은 옆에 그 계기판에 여기 온도가 있어요. 온도가 실시간으로 주변 온도에 맞춰가지고 온도가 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outside temp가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나와 있는 것 같고, 그 외에 나머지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배터리 팩에 대한 배터리 팩 온도나 그런 게 여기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딱히 변화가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변경되는 점은 딱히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최고 속도는 250 정도 되는 것 같고, 이걸 제가 어저께 살짝 튜닝을 좀 해봤는데 한 최고 속도가 한 380까지는 찍히는 것 같아요. 뭐 제원상으로 407까지 튜닝이 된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한 350, 60, 70 이 정도까지는 달라지는 것 같고, 그리고 가속이 그렇게 나쁜, 이렇게 초반 가속은 좀 나쁘긴 한데 약간 100km에서 한 250km대 그때까지의 가속은 충분히 가속의 경쟁력이 좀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그 외에는 뭐 초반 가속이나 아니면 최고 속도까지의 가속까지는 약간 무리가 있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타 뭐 S1 클래스나 A 클래스의 경쟁에서는 어떤 튜닝 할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초보자가 사용하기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약간 미세한 컨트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너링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코너링은 생각보다 잘 차가 휙휙 돌아가는 게 잘 돌아가는 느낌이 나고요. 부드럽게 코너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차가 흔들렸을 때 다시 복구하는 능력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가속 속도적인 측면보다는 약간 코너링에서 조금 더 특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컨셉 차다 보니까 아마 이번 주부터 해서 다음 주까지 좀 등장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비전 74 리뷰를 해봤고요. 지금 이번 시즌 어차피 다음 주 여유롭게 하시면 다음 주까지만 하셔도 충분히 획득이 가능하니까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벤트를 참여하셔가지고 얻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현대 비전 74 간단하게 리뷰 한번 드렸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